끝이란 헤어짐이 내게 낯설어 아직까지 난 믿을 수 없는데 마치 거짓말인 것처럼 힘들다 내 색조차 너는 없어서 아무것도 난 몰라서 한동안 그저 좋은 줄만 알아서 하루만 날 지우면 되니 잠시만 날 네 눈앞에서 멀어지면 도라진 맘 풀릴 수 있니? 사랑한다는 흔한 말 한 번도 해주지 못해서 혼자 서운한 마음에 지쳐서 숨어버렸니. 심장이 멎을 듯 아파. 너 없이 난 살 수 없을 것 같아. 정말 미안해. 내가 더 잘할게. 가끔씩 네 생각에 목이 메여와 바보같이 늘 너만을 내 곁에 거라 생각했나 봐. 한 번 더 봐줄 수 없니? 모르는 척 네 곁에 먼저 다가가면 태연한 척 해줄 수 없니? 사랑한다는 흔한 말 한 번도 해주지 못해서 혼자 서운한 마음에 지쳐서 숨어버렸니. 심장이 멎을 듯 아파. 너 없이 난 살 수 없을 것 같아. 정말 미안해. 내가 더 잘할게. 두려워 네가 떠날까 봐. 고맙습니다. 사실 이 사랑한다는 흔한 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여기 남성분들 좀 많이 계신데 아, 이 노래 지금 어, 노래방 가셔서 한번 불러보시면 예예 아, 이 노래가 진짜 어려운 노래구나 하실 거예요. 사실 예, 진짜 그 노래 부르다가 아, 이러다 죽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노래 중에 한 곡입니다. 예. 아, 사실 이 노래가 어려운 게 나중에 그 후렴구 사비 부분이 두 마디씩 그대로 연결해서 계속 불러야 돼요. 그리고 완전 하이키 높은 음역은 아닌데 중고음대에서 계속 유지해주는 그런 것이 좀 힘든 노래이기도 합니다. 그러면서도 또 그 슬픈 느낌을 계속 가져간다는 게 예, 아, 예사가 아니죠. 예. 예, 그래서 그 남성분들 노래방 한번 가셔서 노래 한번 불러보시면 야, 진짜 왜 연우신 연우신 하나, 예, 예, 그걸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, 예. 예, 예. 저 스스로 이렇게 다독이면서 살고 있습니다. 예. 아, 이게 뭐 무대 조명도 없는데 그렇게 더워요. 예, 그만큼 노래가 어렵다는 얘기죠. 예.
아, 이쪽 진짜 근방에 혹시 서울에서 오신 분들 계시는가요? 서울에서 오신 분들. 아, 그러면 경기도 요 근방에서 오신 분들. 아, 예, 그렇군요. 또 다른 곳에서 왔다. 더 멀리서, 진짜 멀리서 왔다. 부산에서. 아, 예, 예. 여러분들은 예, 제, 제 팬카페 분들이라서 예, 제가 어딜 가나 쫓아오는 분들이 있어요. 요 앞에서 예, 카메라 들고 계시죠? 예, 요거를 예, 제 노래 듣지도 않아요. 네, 요 녹화해서 간직하려고 예, 참 특이한 분들이에요. 노래 집중해요? 네. 근데 박수 안 치고 막 그런 거 호응 안 해주는 게 녹음 들어갈까봐 그런 거죠. 네. 그렇죠? 예, 되게 이기적인 사람들, 예, 본인들의 어떤 그, 예, 제 모습을 예, 담아두, 예, 아무튼 여러분들 때문에 예, 제가 사는 것 같고, 예, 아무튼 예, 예, 그래요. 너무 나대지 말고 예, 예, 좀, 예, 나대는 게 싫어하니까 조금 예, 차분히 해주시고 예, 여러분만 있는 게 아니니까 예. 아무튼 고맙습니다. 아, 항상 그 노래할 때마다 보, 보여지는 게 요 카메라들 이렇게 우리 팬 저 카페 분들이 서가지고 이 카메라로 녹화하시는 부분이 아, 되게 거슬려요. 그래서 예, 노래할 때 좀 방해도 되고 거슬리는데 자기들이 좋다니까 내버려 두는 건데 예, 아무튼 뭐 아, 찍지 말아달라고 하면 안 찍을 거예요?
네, 안 찍어요.
아, 그래요? 아,
거짓말이에요.
반반인데 지금 예. 괜찮아요. 찍어도 돼요. 예, 예. 농담 해본 거예요. 아무튼 고맙습니다. 아, 애자, 애절한 또 발라드 한 곡 들으셨으니까 아, 두 곡 이어서 들으셨는데 이번에는 제가 이제 또 마지막 곡으로 예. 네네네. 어, 벌써 네 곡 불렀어요. 예, 예. 예. 열두 시간 기다렸어요? 예. 왜 그래요? 왜, 왜 그런 짓을 하세요? 예. 제발 그런 짓 좀 하지 마세요. 또 맨 앞에 자리 잡으려고 일찍 오시는 분들 계신데 예, 정신 좀 차리시고요. 이제, 예. 어, 이제 마지막 곡으로 예전에 제가 어, 이게 이천십이 년도였나요? 그 나가서 호주 경연 때 제가 호주 가서 불렀던 노래가 있어요. 축하 공연을 불렀던 노래 고 김현식 씨의 내 사랑 내 곁에 들려드릴게요.